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 전능자시라. 그가 너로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즐거이 부르며 기뻐 기뻐하시리라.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오일 일요일 일 년 성경 일독을 위한 삼육오 가정예배서 이백십구 과 포도원 지기와 포도원이라는 말씀입니다. 본문은 이사야 이십칠 장 일 절로 십삼 절, 찬송가 백팔십 장 봉독할 말씀 이사야 이십칠 장 삼 절입니다. 찬송가 백팔십 장 하나님의 나팔소리 찬송하시고 말씀 봉독하고 공과 대독하도록 합니다.
하나님의 나팔 소리 천지 진동할 때에 예수 영광 중에 구름 타시고 천사들을 세계 만국 모두 곳에 보내어 구원받은 성도들을 모으리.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말씀 봉독합니다. 나 여호와는 포도원 지기가 됨이여 때때로 물을 주며 밤낮으로 간수하여 아무든지 이를 해치지 못하게 하리로다. 아멘.
예언서는 항상 네 가지 영역에 대하여 예언을 합니다. 첫째는 선지자 자신이 처한 현실에 대해 하나님의 계시를 전달합니다. 그러니까 미래에 관한 것이라기보다는 말씀 그대로를 전하는 예언입니다. 하나님의 섭리하에서 현재 일어나고 있는 사건들에 관해서 예언을 합니다. 둘째로 유다의 바벨론 포로에 대해서 예언을 하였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이 사건이 언제 일어날 것을 알고 계십니다. 그러나 이사야는 이들의 운명에 대해 말했습니다. 셋째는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에 대하여 예언을 합니다. 예수님의 초림과 재림을 동시에 예언합니다. 넷째로 역사의 마지막에 일어날 사건들을 계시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가 평화의 왕으로 통치하실 것과 세계 곳곳에 흩어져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함께 모일 것을 예언했습니다. 그리고 새 하늘과 새 땅에 대해서도 예언했습니다. 이십삼 장은 유다 땅 해변 북쪽에 있는 두로에 관한 경고이고 이십사 장은 여러 나라들에 대한 땅의 심판을 예언했습니다. 이십오 장은 이십사 장과 정반대로 심판의 두려움이 아니라 하나님을 찬양하는 내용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심판의 양면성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두려워하는 무리와 찬양하는 무리가 있습니다. 이십육 장 역시 구원받은 백성의 찬양입니다. 찬송은 주로 하나님의 보호에 대한 내용입니다. 하나님은 포도원지기가 포도원을 지키듯 자기 백성들은 정성으로 보살펴 주십니다. 때때로 물을 주어 성장시키듯 자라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밤낮으로 간수하심으로 늘 안전하게 지켜주십니다. 신앙생활은 독불장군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의 보호가 있어야 합니다. 이것을 은혜라고 합니다. 아멘. 하나님, 항상 보살펴 주시는 주의 은혜를 감사드리며 포도 열매를 주렁주렁 맺어 주인을 기쁘게 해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거룩한 성일을 맞아 주님 전에 나아가서 예배와 찬송으로 영광 돌려드릴 때에 함께 하시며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